자, BMW X five 이칠공 예, 삼 점 영 디젤 중고 샀어요. 아, 이천십일 년식 십 년 등록이고요. 예, 이거 뭐 기변하려고 샀어요. <laughs> 차 넓고요. 아, 지금 여기는 예, 장용석의 내 차를 부탁해 용인점에 차량을 지금 맡겨놨어요. 전체적으로 점검을 한번 하고 그리고 운행을 하려고요. 몇 년 동안 문제없이. 브레이크 드럼하고 다 바꿀 거고요. 아, 브레이크 패드도 아직 남아 있는데, 어, 바꿀 거예요. 싹 바꿔버리고, 그리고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죽일 건 죽이고, 바꿀 건 바꾸고, 그렇게. 예, 타이어도 생산 연도가 아직 괜찮아요. 예, 생산 연도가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요. 이십이 년 이십팔 주째. 예, 그래도 타이어 앞뒤 교환 요청했고요. 트렁크도 제가 뭐 타시는 분들이야 와 트렁크 넓, 원래 넓다 이렇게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보세요. 트렁크 되게 넓어요. 아, 여기까지 뻗어야 돼요. 예. 볼보로도 요 기능이 있죠. 볼보 볼보 엑스씨도 요 기능이 있는데 요 기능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저 밑에 또 이렇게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 <laughs> 엄청 넓어요. <laughs> 어, 요 공구도 있네요, 서비스로. 근데 공구는 우리나라 차나 외제차나 뭐 주는 건 비슷하네요. 그래서 이가이버도 이제 차를 기변하려고 이렇게 맡기러 왔습니다. 자, 정비하고 타려고. 오. 자, 뒷좌석 넓어요. 어, 요게 뭐 reclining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조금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장거리 아니면은 괜찮고, 시트를 마-, 넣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시트 넣는 방법도. 아, 자, 요렇게, 아, 손잡이 요거 바꿔야 되고요. 알리에다 시켜놨어요. 지금 헤드라이트가 약간 전조 증상이 있어서 나가는 전조 증상 때문에 지금 바꿀 거예요. 음, 헤드라이트는 한번 밀었어요. 예, 헤드라이트는 좀 처음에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약간 한 번 더 밀어야 되겠네요. 아, 한번 밀었습니다. 어, 쓸데없이 돈을 안 쓰고요. 기본적인 정비만 하고 뭐하고 이렇게 부품 바꾸고, 다행히 엔진 상태도 좋고 하부 부싱도 전차주분께서 바꿔 놓으셔가지고 아주 좋은 상태라 그래서, 어, 굳이 안 바꾸려 그래요. 예, 하부 부싱도 그대로 쓸 수가 있고요.
아, 선글라스 여기 있었네요. 찾았는데. <laughs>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주 죽이죠. <laughs> 아주 좋아요. 예, 파노라마 선루프에 저는 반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이칠공 장용석 님도 얘기하듯이 고쳐 탈 만한 차다. 예, 아다리만 잘 되면은 좋은 차예요. 저는 견적이 오백은 안 나왔습니다. 예, 오백은 안 나왔고 좀 적게 나왔어요. 그래도 다행히. 예, 이게 이천십 년 음, 시월 등록차인데, 어, 연식은 십일 년식이에요. 차 상태 아주, 아주 좋고 가죽도 그렇고 좋습니다. 이게 차 처음에는 아주 엉망이었거든요. 바닥에 시트랑 막 이런데 막, 어, 흙먼지 쌓여 있고 그랬었는데 제가 좀 세차 좀 했습니다. 어, 이가이버 좀 세차 좀 할 줄 알아요. 어, X, 저, 엑스 파이브 좀 거-, 고민하신 분들은 저는 이거 강력 추천합니다. 아, 지금 등화류를 몇 개 바꿔야 돼요. 요거 못 바꿨고요. 요건 바꿨어요. 예, 요거는 엘이디로 바꿨고, 어, 요거는 바꾸려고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예. 어, 어렵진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바꿀까 합니다. 자, 선글라스는 빼서 갖고, 갖고 가고요. 어, 이것도 갖고 가야죠. 자, 잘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차 전체적으로 외관 좋아요. 예. 실버톤이라서 제가 또 좋아하는 실버톤이고, 예. 하부에도 뭐 오일 떨어지고 이 정도는 아니고요. 깨끗해요. 괜찮아요. 이런데 좀 때가 좀 꼈는데 때는 뭐 수세미로 빡빡 문지르면 안 될까요? <laughs> 농담입니다.